안녕하세요. 다모아 부동산입니다. 저희 다모아 부동산은 시골주택, 농지 등 부동산 중개 매물을 상시 접수받고 있습니다. 매물에 대한 드론 및 동영상 촬영은 무료입니다. 많은 이용 바랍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영암군 군서면 동구림리 카페월요 후면에 위치한 귀촌주택용 나대지 매물입니다. 토지는 나대지로 바로 건축행위가 가능하며 현재 일부를 밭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전면에 카페 월요가 보이며 토지는 개발진흥지구에 위치합니다. 매물 명세서입니다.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개발진흥지구, 제이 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에 위치합니다. 매물의 경계입니다. 대지 천일 점 일 제곱미터 삼백이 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삼십만 원입니다. 화면 우측의 잔디마당은 카페로 매물지와 경계에 있습니다. 토지는 이 차선 도로에서 약간 들어오며 진입도로도 넓은 편으로 도로에서 토지가 바로 보입니다. 진입도로 쪽이 남향으로, 남향으로 건축물을 넣어도 앞마당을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변은 한옥주택지와 카페가 있으며 외지인의 정착이 용이한 구림 중심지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매물은 영암군 군서면 동구림리 카페 월요 후면에 위치한 귀촌주택용 나대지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다모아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